동일고속 천일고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원팀장입니다. 자, 오늘 일월 십오일 장 마감하고 찍고 있고요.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지금 동양고속의 경우 십이월 십구일 신고가인 십칠만 이천팔백 원을 찍어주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계속적인 하락 구간 만들어줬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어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죠. 자, 그리고 자, 오 분봉으로 보시면 오늘 아홉 시 오 분, 이 아홉 시 오 분에 최고점인 팔만 이천팔백 원을 찍어주고 계속적으로 하락을 해줬어요. 자, 천일고속도 똑같아요. 자, 천일고속도 보시면 자, 오늘 오전 아홉 시 오 분에 이 삼십팔만 구천오백 원을 찍어주고 이 하락 구간 만들어내줬죠. 자, 왜일까요? 자, 보시면 이 구간, 지금 이 구간 매물대가 굉장히 많죠. 자, 동양고속이랑 천일고속은 동일하게 보시면 되는데 이 실적 테마가 아니라 정책 환경 기대 테마예요. 이 구간에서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윗구간에서 이 초반에 단타 수급으로 유입하고 위로 끌어올린 다음에 고점에서 동시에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된 거예요. 자, 그래서 둘 다 같은 시간대에 윗꼬리와 하락 마감을 해준 거죠. 자, 윗꼬리의 의미는 명확해요. 이 윗구간에서 팔고 싶은 사람이 너무나도 많았다. 특히 이 테마는 유통 주식이 적고 이 시총이 작고 단기 수익률이 크죠. 자, 그래서 이 조금만 물량이 나와도 위로는 못 버티고 아래로는 미끄러지는 거예요. 자, 이미 전날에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아홉 시 오 분에 고점이 오자마자 올려서 팔고 장 마감에 눌리는 거예요. 자, 오늘 악재가 나온 게 아니에요. 이 같은 세력이 같은 테마로 같은 장바구니에서 매매를 하죠. 자, 그래서 이 둘 다 같이 정리를 해준 거예요. 이 수급이 빠지면 동반 급락이 나오고 지지선이 깨지면 회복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지지선 제대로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는 이게 고점 신호였던 거고 변동성이 확대되는 구간이에요. 자, 추가 급등보다 이 횡보, 이 횡보랑 조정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이 당장 테마가 종료 신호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재급등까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죠. 이 동양고속이랑 천일고속이 어떻게 하면 올라가냐 말씀드려보자면 유가 안정에 대한 기대, 요금 인상 가능성, 그리고 여객 수요 정상화, 이런 기대감으로 묶여요. 이건 개별, 개별 회사 이슈가 아니라 업종 전체를 한 번에 묶는 재료죠. 자, 그러면 이 동양고속이랑 천일고속 어떻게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자, 수익을 내는 데는 정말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자, 우리는 안전하게 가야겠죠.
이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자, 앞으로 어느 정도 더 하방 압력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보험성, 이 보험성으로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이 이평선의 흐름과 수급, 이 수급을 모두 제대로 체크해야 되는 자리이고, 자, 다만 분명한 건 우리는 이 현 구간에서 단기적인 고점과 단기적인 저점이 나올 때마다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타이밍을 잡는 게 핵심이죠. 자, 그래서 자, 내일부터 다시 방향성이 다시 나올 거예요. 방향성이 더 명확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크고, 자, 이 방향성에 따라 등락이 또 다시 반복하겠죠. 자, 그러면 이 흐름을 이용해서 올라갈 때 팔고 내려올 때 사는 일명 이 단타 세력, 단타 세력의 매매를 따라가는 전략이 가능한 구간이 될 거라는 거죠. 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너는 왜 대체 올라갈 때 팔래? 왜 내려가는데 사래? 사실 이게 뭐 보통 미친 게 아니죠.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게 다 전략이에요, 전략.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제가 이거 진짜 귀신같이 잘 찾거든요. 매일매일 이 수급량, 거래량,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평선 배열, 매물대, 뉴스, 재료, 증권사 목표가까지 이걸 전부 다 하루 종일 이 실시간적으로 확인하고 있는 제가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세우는 데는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이 동양고속과 천일고속은 단타 세력의 움직임을 집중해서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시점에서 우리들은 이 시장의 상황과 모든 것들을 이 실시간, 이 실시간적으로 확인을 하고 안전한 자리를 찾는다면 이 기회를 잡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세력들이 매매하는 그 타이밍, 이 타이밍을 노려야 돼요. 자, 차트에는 고점과 저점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타나죠. 조금 더 눈에 확 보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올라갈 때는 저항선을 돌파하고 지지선 구축하고 다시 저항선 돌파하고 지지선 구축하고 다시 저항선 돌파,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이러려면 이 물량을 모아야 하니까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때 우리는 무조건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남들 다 기다려서 겨우 이 삼 퍼센트 얻는 동안 이 등락을 통한 매매를 통해서 매매를 한다면 이 삼 퍼센트가 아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이 단기적인 구간도 무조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타점 잡고 신호 드리면 꼭 조금 더 있다가 물리고 이 신호를 못 따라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면 이 신호 자체를 못 봤다라고 하던가. 그래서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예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들 입에 그대로 넣어드릴 거예요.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냥 제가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상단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 이 번호로 고속 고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전 여러분들을 구독자님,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한 후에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이 실시간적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 이 번호로 고속, 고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전 여러분들을 구독자님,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한 후에 이 매매 타점마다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단체 문자로 가기 때문에 답장은 굳이 안 해주셔도 되고 그냥 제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면 간혹 몇몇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이 주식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고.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이 주식으로 삼억을 잃었었어요. 이때가 벌써 팔 년에서 구 년 정도 됐는데 아, 이거 진짜 한강 가야 되는 건가? 아, 요즘 한강물은 어떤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냈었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 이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었어요. 그래서 포기를 해야 될까도 생각을 했지만 포기 절대 안 했죠. 근데 포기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어요. 이 주식은 혼자 하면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 이 선생님이 필요하고 같이 갈 동료가 필요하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저 같은 분들이 더 이상 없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의 이 선생님과 동료가 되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제게 이 동료가 돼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귀한 선물, 뒤에 귀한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감사, 이 감사의 의미로 말씀드린 큰 선물 준비해왔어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꾸준한 수익 정말로 중요하죠. 하지만 크게 한번 유의미, 이 유의미한 수익 절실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자, 저와 함께 잡고 대응하면 최대 삼백 퍼센트, 이 삼백 퍼센트 수익 내는 이 세력주 포착법. 아주 이해하기 쉽고 바로 실전 매매에 적용하시게끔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세력의 큰 흐름에 올라타는 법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밥그릇 삼 번 자리. 이 밥그릇 삼 번 자리를 노려라. 이 밥그릇이 뭐냐면 종목을 선정하시다 보면 화면에 보이시는 이 밥그릇, 이 밥그릇 모양의 패턴, 차트 보이실까요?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가 형성되는 종목이 있는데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 패턴이 명확한 이 세력, 이 세력의 개입 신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세력들은 먹잇감을 발견하면 첫 번째로 어떻게든 적정 주가보다 떨어지는 하락 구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내요. 그 이유는 당연히 싸게 매집할수록 후에 본인들이 만들어낼 이 상승 구간, 이 상승 구간의 차익, 이 차익을 더 많이 챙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일 번 구간에서 없는 악재, 이 악재도 끌어내서 주가를 끌어내리고 이번 횡보 기간에서 아주 천천히 뭐 짧게는 육 개월에서 길게는 오 년에서 십 년까지도 최대한 티 안 나게 수량을 모아가요. 자, 여기서 우리는 중간중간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긴 매집봉이 뜨면서 평소보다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이 주기적으로 포착될 때, 아, 이때 분할 매집, 이 분할 매집이 들어갔구나 유추하는 거예요. 자, 그림상으로 볼 때는 여기가 가장 주가가 싼데 그럼 이 매집봉 뜰 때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욕심 과감하게 버리셔야 돼요. 방금 말했죠. 길게는 오 년에서 십 년까지도 간다고. 이게 정확히 몇 년짜리 계획인지 당연히 이 세력들만 알겠죠. 자, 근데 욕심 부려서 이 구간에서 들어갔다가 뭐 개미 털려고 계속 흔들 건데 언제 갈지도 모르는 거, 어 간다 간다 하면서 들고 있기가 이 심리적으로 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요. 대부분 못 하세요. 자, 그렇다면 어디서 잡아야 될까요? 자, 여기 이 삼 번 구간, 이 삼 번 구간에서 뭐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상단 한번 뚫어주는데 여기가 상승 전에 개미 물량 체크하는 패턴이거든요. 자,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출발을 하려면 이 마지막으로 여기 일 번, 일 번 구간에서 물린 개미들 본전 매도, 이 본전 매도 물량을 흡수하려고 세력들이 원투 치면서 주가를 살짝 눌러줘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 삼 번 돌파 자리 이후에 이 핵심 자리, 눌림목 구간이거든요. 이 눌림목 구간에서 잡는 연습을 하시면 어떤 종목에 탑승을 하시는 거냐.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에 타실 수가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기가 막히죠. 놀랍게도 다 똑같아요. 지금 이게 다 같은 종목이 아니라 다 다른 종목의 차트들이에요. 이 똑같은 패턴 한번 보세요. 알고 보면 이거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죠. 위에 두 개 삼천리랑 서울가스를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밥그릇 패턴 정확하게 나오고 있죠. 밥그릇 패턴이 명확하게 나와줬던 종목이고 여러분은 이제는 알았으니까 저랑 같이 이런 자리 선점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야 여러분이 이 시장에서 큰 돈을 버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제가 즉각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선물, 이 선물 드린다고 했죠. 이 기법을 꼭 숙지해 주셔야겠지만, 자, 여러분들이 뭐 회사 다니시고 사업하시고 하시다 보면 이 종목 찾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이 기법들을 토대로 제 노하우까지 더해서 제가 지난 육 개월, 이 육 개월 동안 유심히 지켜보던 세력 매집 자리 포착해둔 종목이 있거든요. 매집, 수급, 거래량 다 체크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삼 번 눌림목 자리 나오기 직전인 종목이에요. 들어오는 이 수급량, 이 수급량을 체크했을 때 삼백 퍼센트 이상 기대해 볼 수 있는 초대형 종목이에요. 이 종목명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문자, 이 문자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상단에 보이시죠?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 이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자, 이거는 빠르면 이번 달 안에 무조건 출발할 종목이기 때문에 고민하실 시간이 없어요. 지금 제 말을 듣고 급하게 문자창 켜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한번 받아봐 마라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이 작은 차이가 한 달, 이 한 달 뒤에 계좌 사이즈가 굉장히 달라지실 거예요. 자, 심플하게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반나절 안으로는 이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뭐 차트 보고 딱 결정하세요. 기가 막힐 거예요. 항상 좋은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저희 감사한 구독자님들께 같이 대응했을 때 이 큰 수익을 안겨드릴 가능성의 기회가 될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고요. 이 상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 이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오늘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지원팀장이었습니다.